논어는 안녕하십니까. 논어강독 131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안연편 8장에서부터 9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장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극자성 왈 군자는, 극자성이 왈 말하기를 군자는, 자, 여기서 극자성이라는 사람은 위나라 때 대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위나라 대부인 극자성이 말하기를 군자는 질이인이, 질은 바탕질자죠. 바탕, 이 어조사가 세 개가 있을 때 이것은 뭐뭇일 뿐이다. 이렇게 단정적인 어기조사로서 쓰입니다. 그래서 바탕일 뿐이다. 바탕이라는 것은 질박하다 그 말이에요. 질박할 뿐이다. 질박이라는 것은 꾸밈이 없이 수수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바탕을 강조했어요. 그러면서 하이문이리요. 하이, 아니, 어찌 그 말이에요. 문위, 문 하겠는가. 다시 말해서 문이라는 것은 여기서는 문식을 얘기합니다. 바탕질하고 정반대되는 말이죠. 문식이라는 것은, 식이라는 건 꾸밀 식자예요. 문식 혹은 문체라고도 하는데 꾸미는 것. 그러니까 겉으로 치장하는 것을 문식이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찌 문식을 하겠습니까? 바탕이 중요한데 문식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또 혹은 사람의 마음을 얘기한다 것 같으면 사람은 바탕, 곧 마음이 착하면 됐지 겉으로 치장하고 공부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을 것인가 라고 비약해서 물어보는 말입니다. 자, 그러자 자공왈 석호라, 자공이 말하기를 석호라, 석은 아낄 석자, 애석하다고 말이에요. 아깝구나. 부자지설이 군자야니. 여기서 부자라는 것은 이 대부를 얘기합니다. 위나라 대부지요. 이 극자성이. 그러니까 극자성을 가리켜서 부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대부 말이 군자야니, 군자이다 그 말은 군자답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군자라는 것은 군자라는 명사가 아니라 군자답다라는 의동사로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군자다운 것이니, 그러니까 극자성이 하는 말이 바탕이 중요하다, 질박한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한 것은 군자들이 하는 얘기이니 그대의 말도 군자다운 얘기니 그런 얘기예요. 사불급설이로다. 여기서 사라는 것은 사마를 얘기합니다. 사마라는 것은 말 네 필이 끄는 마차를 사마라고 그래요. 이 사마사자인데, 그러니까 이 말 네 필이 끄는 사마도 불급설이라, 불 아니 불자, 급설 미칠 급자, 미치지 못한다는 얘기였습니다. 설, 혀설자, 혀에 미치지 못할 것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사마도 혀에 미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말은 아무리 그 말 네 필이 끄는 마차는 아주 빠른 마차를 말한 거 아닙니까? 말이 네 필이나 끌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아무리 빠른 사마라고 하더라도 혀를 놀려서 하는 말을 따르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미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혀로 놀리는 이 말이 그 말보다 더 빠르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소문이 더 빠르다 그런 얘기예요. 소문은 순식간에 퍼지는 것이니까 말을 조심해서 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극자성의 말이 곧 군자의 뜻이긴 하지만은 말이 혀에서 나오면은 네 마리 말이 끄는 마차로도 그것을 따라잡지 못한다고 말을 했어요. 좀 더 얘기하자면은, 즉 한마디 말이 잘못되면은 네 마리 말로도 쫓아가서 돌이킬 수가 없는데, 한마디 말을 급하게 하면은 네 마리 말 가지고도 미칠 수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극자성이 뭐라고 그랬어요? 군자가 바탕이 튼튼하면 그만인데 무엇 때문에 무늬로 꾸미려고 하는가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극자성은 위나라 대부로서 당시 사람들의 문식을 바탕보다 낫다고 여기는 것을 아주 미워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 주장을 이렇게 내세운 것인데, 이것 때문에 자공은 말하는 거예요. 자기 주장만 이렇게 내세운 것은 경솔한 짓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자공이 말하기를 애석하다. 그대의 말은 군자답긴 하지만은 네 마리 말도 그 혀를 따라잡을 수 없구나. 그 말은 극자성의 말이 곧 군자의 뜻이긴 하지만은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이 혀에서 나올 수 있게 얘기하는 극자성의 군자답지 못한 것을 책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극자성이라는 사람이 실언한 것, 이것을 애석해 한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다음 계속해서 읽어봅시다. 문유지례하며, 문은 여기서 문식이라고 그랬죠. 꾸미는 것. 꾸미는 것도 오히려 유자인데 이건 같다 그런 뜻이에요. 질과 같다. 바탕과 같다. 그러니까 그 문식도 바탕과 같고, 질유문이 아니 바탕도 문식과 같으니 호표지곽이, 호표라는 것은 호랑이 호자하고 표범 표자니까 범과 표범이 지곽이, 곽이라는 것은 무두질한 가죽 곽자입니다. 무두질이라는 것은 손질하지 않는 짐승 가죽을 가지고 거기서 털을 뽑고 기름을 뽑고 가죽을 부드럽게 만든 것을, 그런 가죽을 무두질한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범과 표범은 무두질한 가죽이나 개나 양의 무두질한 가죽은 같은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이 말을 이해하기가 좀 이제 어렵죠. 그래서 다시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무늬도 바탕과 같으며 바탕도 무늬와 같으니 범과 표범의 그 털없는 가죽은 무두질을 해버리니까 털이 없죠. 개와 양의 털없는 가죽, 무두질한 가죽하고는 똑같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곽이라는 것은 가죽에서 털을 제거한 것이라고 그랬으니까 문식은 털이 있는 것이고 바탕은 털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문식과 바탕은 동등한 것이어서 서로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만약 반드시 그 문식을 완전히 제거하고 오직 바탕만 남겨놓는다면 군자와 소인배는 변별할 방법이 없게 된 것이다. 저 극자성은 당시의 폐단을 바로 잡으려다가 본디 너무 지나치게 하는 것에서 잘못을 한 반면에 자공은 극자성의 폐단을 바로 잡으려다가 또한 본말과 그 경중의 차이를 또 없애버렸으니까 이 자공도 또 잘못한 것이다. 그래서 둘 다 잘못한 것이다 라고 후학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탕이 있어야 이에 문식이 있고, 또 문식이 있으면 반드시 바탕이 있어야 하니까 두 개 다 서로 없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극자성은 문식은 없어도 되고 바탕만 있으면 된다고 그러고, 또 자공은 이 문식이 꼭 필요하다는 말로서 극자성이 말한 바탕보다 문식을 더 중요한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기 때문에 두 사람 다 잘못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주자는 뭐라고 얘기했는가? 주자가 말한 것을 들어보죠. 주자가 말하기를 극자성은 오로지 바탕만을 말하였기 때문에 전부 다 선하지 않은 것이고, 자공은 오로지 문식으로 극자성을 고치려 하였기 때문에 또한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평을 했습니다. 자, 참고로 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9장을 보겠습니다. 애공이 문어 유약왈, 애공이 묻기를 누구에게? 유약에게 묻기를. 애공은 노나라의 왕이고 유약은 여기서 공자의 제자입니다. 이 자가 자유지요. 여기에게 묻기를. 그러니까 애공이 이 자유에게 묻기를, 연기용 부족하니 여지하오. 연은 해가, 기는 줄일 기자니까 흉년이 들었다 그 말이에요. 흉년이 들어서 용은 씀씀이가 부족, 족하지 못하니까 여지하오. 여지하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흉년이 들었으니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유약대왈 합철호 신이 있고, 유약이 대왈, 여기는 임금에게 말할 때는 대자를 꼭 씁니다. 대답해서 말하기를 합철호 신이 있고, 합이라는 것은 어찌 뭐뭐 하지 않는가 그 말하고 똑같습니다. 하불과 같은 얘기예요. 어찌 뭐뭐 하지 않으십니까? 그 뒤에 뭘 안 한다는 얘기인가 나오죠. 철호. 여기서 철이라는 건 철법을 얘기합니다. 철법이라는 것은 수확이 생기면은 거기서 10분의 1을 징수하는 주나라 그 조세제도를 말합니다. 10분의 1이니까 지금 같으면 11조죠. 11조를 떼어요. 그걸 왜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왈이도 오유 부족이어니, 자, 왈이란 건 애공이 말했다 그 말이죠. 이 둘도 오유 부족, 나에게는 유 오히려 부족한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앞에서 10분의 1을 띄었죠. 근데 왈이라는 것은 둘 띈다는 얘기는 10분의 2를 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애공이 말하기를 세금으로 10분의 2를 거두어도 오히려 부족한데 그 말입니다. 여지하 기철야하리요. 어찌 그 철법을 쓰겠는가 그 말이에요. 여지하 어찌 뭐뭐 하겠는가, 기철야 그 철법을 쓰겠는가. 다시 말해서 10분의 2를 세금으로 떼어도 부족한데 어찌해서 10분의 1만 떼면은 되겠는가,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애공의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겠죠. 그러자 대왈 백성족이면은, 그러니까 유약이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대답하기를 백성족이면은, 백성이 족하면은, 백성 입장에서는 덜 뛰는 게 더 족하지요. 10분의 1을 뛰는 게. 군 숙여 부족이며, 군은 임금군자, 수 누구 숙자, 누구와 여는 더불어, 임금이 누구와 더불어 부족, 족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백성이 족하는데 임금이 누구와 더불어 족하지 아니하며, 그 말은 세상이 백성이 풍족하다가 하는데 유독 임금만 부족하겠는가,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백성에게 세금을 덜 걷어서 백성이 풍족해지면은 임금도 함께 풍족해진다, 그런 이론이에요. 다음 백성 부족이면은, 백성이 족하지 못하면은 군숙여족일이 있고, 군 임금이 누구와 더불어 숙여, 누구와 더불어 족하겠습니까? 이 말은 세상이 백성이 족하지 않으면 세상이 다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궁핍한데 임금이 누구와 함께 풍요를 누리겠는가, 이런 뜻입니다. 이걸 다시 종합적으로 해석을 해보면은, 애공이 유약한테 농사의 작황이 흉년이어서 나라의 비용이 부족하니 이를 어떻게 하면 좋겠소 물어보니까 유약이 대답하기를 왜 십일조 제도를 시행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공이 이상하게 생각하죠. 10분의 2를 징수한데도 나는 부족하거늘 어떻게 10분의 1을 징수하는 11조 제도를 시행하라는입니까? 이렇게 물어보자 유약이 대답하기를 백성이 풍족하면은 임금이 누구와 더불어 부족할 것이고 백성이 부족하면 임금이 누구와 더불어 풍족하겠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을 잘 살게 하기 위해서는 세금을 그 절반으로 낮춰서 거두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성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8장 극자성왈 군자는, 극자성이 말하기를 군자는 질이이니 질박할 따름이니 하이 문일이요 어찌 문식을 하겠습니까? 자공왈 석호라. 자공이 그 말을 듣고는 애석하구나. 부자지설이 군자야나 그대의 말이 군자다운 것이나 사불급설이로다. 사마도 혀에 미치지 못할 것이다. 문유지례하며 문체도 바탕과 같고 지류문야니 바탕도 문체와 같으니 호표지곽이 범과 표범의 무두질한 가죽은 유견양지곽이니라. 개와 양의 무두질한 가죽과 같은 것이다. 9장 애공이 문어 유약왈 애공이 유약에게 묻기를 연기용 부족하니 여지하오. 해가 흉년이 들어서 씀씀이가 족하지 못하니 어떻게 해야 되겠소? 유약대왈 합철호신이 있고 유약이 대답하기를 어찌 철법을 사용하지 아니하십니까? 하고 하니 왈이도 오유 부족이언니 애공이 말하기를 둘도 오히려 부족한데 여지하 기철야오. 어찌 그 철법을 쓰겠는가고 하니 대왈 백성족이면은 유약이 대답하기를 백성이 족하면은 군수교 부족이며 임금이 누구와 더불어 족하지 아니하며 백성 부족이면 백성이 족하지 아니하면 군수교 족일이 있고 임금이 누구와 더불어 족하시겠습니까? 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